쉬었다 할게요. 어, 이걸로 가자. 기억난다. 음. 어. 아, 유튜브 찍고 있구나. 이런 거 하나에 얼마예요? 이야, 세상 말세다.
엄마 할아버지.
어, 잘 나온다, 근데 사진. 이천이십오 년? 영화를 보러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와, 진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퇴근길이라서 그런가? 아니, 길을 모르겠어. 어디야 도대체? 뭐야, 이거 왜 이래? 쇼 왜 안 돼? 음흠. 티켓 출력 완료. 이, 이러네.
관은 이 관입니다. 오른쪽 벽.
친구 퇴원했다고 해서 연남동에 지금 술 마시러 왔습니다. 응?
엄마가 처음 봤을 때 존나 싫어했잖아.
아, 뭔 소리야. 좋아했다니까, 그때. 니들, 니들 가고 난 다음 나한테 안겨서 잤어. 봐봐, 골골대잖아. 에이.
으르렁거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원래 고양이는 골골대면은 좋아하는 거랬어. 음, 어, 지금 엄청 좋아한다. 계속 해줘라. 봐봐, 엄청 좋아한다. 아, 이거 뒤집어 까버리네, 그냥. <laughs> 너무 좋아하는데.
야, 세나, 얘 산책시키냐? 산책시켜?
오늘 소주 한잔 해?
한잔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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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먹을 거야, 그거?
<laughs> 우롱이한테 물려서 상처 존나 났는데?
그래, 걔 싸가지 없다니까는?
몰랐다. 아까 안 아파가지고 상처 안 난 줄 알았는데. 상관없, 상관없긴 해.
그 새끼 존나 아파, 먹는 거. 먹어봐, 근데 진짜 존나 맛있다니까.
와, 맛있긴 하겠다. 와, 이 새끼 봐라. 이거 뭐 마포에서 유명한 애야?
진짜 맛있어, 근데. 진짜 장난 아니야.
내가 이거 먹어봤던 거 같은데.
뭔 이야기 하고 있는 거야, 지금 쟤네들?
아직 게임 준비 안 했으니까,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집중 안 해도 돼. 게임 시작했을 때부터 시작.